어? 자, 만약에 여러분 여자니까 핑크케어잖아.
그럼 블루케어 하나 만들까요?
오, 좋아. 블루케어.
블루케어 좋아요.
오, 블루케어.
예.
블루케어인데 블루케어면 무슨 암을 해줘야 되지?
음,
남자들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유방암, 나도 제법 커.
음, 음. 흔하진 않죠?
나도 제법 있어.
흔하진 않죠.
자, <laughs> 핑크케어. 자, 뭐가 좋은지 한번 볼게요. 핑크케어. 자, 특징은 갑상선, 유방, 생식기 쪽에 검사비랑 치료비랑 수술비를 줘요. 자, 요건 특약으로 구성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딱 보니까 한화손해보험에 좋은 거를 싹 가져왔어.
음, 음.
그 다음에 주계약 자체는 암을 보장하는데, 자, 이게 이제 명령어로도 제가 만들어 놨고요. 자, 초기 제외 유방암은 1억이에요. 1억. 설계를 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2천만 원이라고 돼 있어야 요게 1억이에요. 요게.
아, 가입금액 2천이지만 보장은 1억.
예. 네. 보장은 1억이에요. 1억이고 20년 나 100세 만기 되고 43,000원. 근데 이제 요거는 연령에 따라 보험료는 달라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설계 방법이 꼭 20년 나 100세 만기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실 설계를 정말 설계사들을 도와주고 하시는 우리 이제 어떻게 보면 전산 강사이신데, 전산 교육하시는 분인데, 이 설계가 납기랑 이런 게 엄청 종류가 어때요? 뭐,
많죠. 왜냐면 이제 연령대별로 납입 기간에 다른 보험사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60세가 넘어가면 30년 납입 안 되는 보험사가 있고, 어떤 보험사는 70세가 넘어가야 30년 납입 안 되는 데가 있고, 그렇게 약간 조금씩 기준이 달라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보장 기간도 100세가 있고, 90세가 있고, 80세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기간이 몇 세 만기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보장을 20년 보장, 30년 보장, 40년 보장 이렇게 하면은 연 만기라고 하는 거니까, 이 사실은 납기에 따라 동일 보장이라 하더라도 보험료가 많이 차이 난다.
네. 네. 연만기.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설계가 되게 사실 알고 하면은 굉장히 더 깊게 들어가고, 그렇다.
네. 네.
자, 요거 일단 핑크케어가 진짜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 주계약만 여러분 30세 여자 43,000원에 1억이잖아요. 근데 내용 자체가 절대 나쁘지가 않습니다. 특약도 구성이 괜찮고요. 자, 그래서 이 농협생명과 잠깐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1만원대는 이제 설계 방법에 따라 1, 2만원대로도 준비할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일단은 시청자분들이 지금 85명인데 100명 채우면 전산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각 8시 16분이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세부 보장이 딱 느낌이 뭐가 떠오르냐면은 하나 손해보험에 암 이렇게 찢어놓은 거.
음, 음,
그러니까 일반암이 단일 담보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세부 보장 하나 해가지고 요게 1억이고 세부 보장 둘 해가지고 요게 1억이야.
음,
그래서 암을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크게.
음,
예, 생식기암이랑 그 다음에 그냥 초기 2회 유방암을 이렇게 해가지고 1억. 어?
네. 그러면은 한쪽에서 받으면은 한쪽은 이게 주계약이 한 통이잖아요.
근데 왜 이게 보험이 여러분 상담이 실제 공부나 이런 게 어렵냐면 돌다리, 막 돌다리도 두들긴다라는 말 알죠?
네.
이게 그래, 보험이.
음,
설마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라 하더라도 확정짓거나 단언하지 않고요. 교육을 받고 또 물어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런 거죠. 이걸 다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보험은 진짜 해도 해도 끝이 없어. 경력 뭐 아무리 10년이라 그래도 매일 공부해야 되고 경력 20년 보험 공부하지 않아요 지금도?
공부하죠.
한 30, 이 인생의 90%가 보험이면 공부 안 해야지.
약관도 찾아보고.
어? 왜 매일 공부해?
99.9면은 다 통달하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내 말이 보험이라는 거는 돌다리도 두드리는 것처럼 내용 자체를 아는 내용이라 하더라도 회사마다 자꾸만 이게 달라진다라는 게 보험이거든요.
아, 보험은 끝이 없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확인해야 된다. 자, 간편히 가입되냐고 하셨는데 이것도 신상품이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간편이나 일반 표준체나 또는 뭐 무해지나 또는 뭐 일부 저해지나 또는 갱신형이나 연만기 새만기 이런 거 다 고려해가지고 안내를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사 이게 특약이야, 특약. 특약은 뭐냐면은 자궁, 유방, 갑상선, 검사비, 수술비, 뭐 치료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루에 3,000건 판매됐다는 핑크케어 보셨고요.